네, 가을을 맞아 이사나 운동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움직일 때 이유 없이 무릎이 계속 아프다면 연골 파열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이 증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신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가을을 맞아 야외로 나들이 가거나 등산을 하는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몸을 움직이는 경우 무릎에 있는 반월상 연골판 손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반월상 연골판은 무릎 중간에 있는 반달 모양의 물렁뼈로 충격을 흡수하고 마찰을 최소화해 관절 연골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무릎에 큰 충격을 받았을 때 연골판이 찢어지거나 파열돼 통증이 오게 됩니다.
뭐 걷다가 넘어지실 때 무릎이 이렇게 비틀리시면 이 사이에서 그 압력 때문에 연골판이 파열될 수가 있으세요. 찢어지시면 그것 때문에 통증이 생기고 뭐 소리가 나기도 하시고 또 구부릴 때 너무 아파서 못 구부리시고.
특별한 이유나 파열 시점을 정확히 알기 힘들고 남성보다 여성 환자들이 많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경우 호르몬의 변화로 연골판 손상이 가속화돼 주의해야 합니다. 반월상 연골 파열은 방치할 경우 퇴행성 관절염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연골판의 손상을 막기 위해선 평소 무릎 주변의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에 이제 꾸준한 운동을 권장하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은 걷기 운동만 하지 마시고 꼭 하체 강화, 근력 운동 하시기를 많이 권유합니다.
전문의는 가벼운 통증이더라도 지속해서 반복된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에이비엔 뉴스 신지연입니다.